담담 여러분, 담경이 감사해요. 오늘은 서울에 와서 사촌 오빠 웃음 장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사촌 오빠는 지금 감독을 하고 있어요. 저희 둘이 해볼게요.
예.
자, 먼저 첫 번째 담서 먼저 할 거예요. 담서가 웃겨주세요.
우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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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자자.
자, 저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럼 제 차례. <coughs> 자, 이번엔 좀 웃길 거예요. 우가 차카, 우가 차카, 우가 차카, 우가 차카, 우가 차카.
우짜자.
우, 나 고릴라. 자, 담서 승리. 자, 담서 차례. 딴 것도 해주세요. 담서 딴 것도 해봐, 딴 거. 아, 진짜, 이건 모자이크 할게요. 모자이크! <laughs> 자, 담서. 누나 이겼어요. 이제 누나 할게요. 너, 헤이!
으예.
때리지 마! 깨소리 못 질러?
자.
자. 어우. 어우.
자.
담서 탈락. 자, 다음. 엔드, 엔드.